자, 이번에는 중차 칠경입니다. 산해경 중차 칠경. 에, 중앙의 일곱 번째 산줄기는 고산인데 이 산줄기는 휴여산에서 시작된다. 휴여산 위에는 작은 돌이 한 가지 있는데 제대의 바둑돌이라고 한다. 어, 제대의 바둑돌. 어, 이 임금 제자 썼네요. 이 돌은 오색이 섞여 있어 아름답기 짝이 없고 생김새는 메추라기 알과 비슷하다. 제대는 어느 한 방향의 지역을 다스리는 천재 중 한 명이다. 원래 뭐 오방, 오방 대제가 있어요. 오방 동서남북 가운데 이, 자, 이렇게 오방. 제대의 돌은 모친들에게 기도할 때 쓰이며 사람이 이 돌을 지니면 나쁜 기운을 막을 수 있다. 아, 왜 이렇게 옥을 좋아하나 했더니 바로 이거군요. 나쁜 기운을 막으려고. 이 산에서 자라는 풀 중에는 시초처럼 생긴 것이 있고 잎이 붉고 뿌리가 모여 자란다. 숙조라고 하는 이 풀로 화살대를 만들 수 있다. 에, 화살대 얘기가 나왔으니까 잠시 이, 이 중차 칠경 이, 이 산과 연관이 있는 후예, 예에 대해서, 예 임금에 대해서 짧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후예 하면은 예 임금이란 뜻이에요. 후예는 유궁국 국왕. 에, 원래 농민의 아들로 에, 천신 예의 양궁수를 흠모하다가 자기도 모르게 활쏘기를 즐기게 되었다. 그래서 이름을 예라고 지었고 나중에 국왕이 되었는데 사람들이 후예라고 높여 불렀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천신 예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천신인 예와 이 그냥 국왕 왕이 된 예, 잘 구별을 하기가 힘드네요. 어, 뭐 예가 에, 뭐 제준의 아들인 태양 열 개가 한꺼번에 하늘에 다 떠가지고 그래서 천하의 곡식이 다 말라 죽고 했을 때 에, 명을 받아가지고 뭐 활로 아홉 개의 태양을 쏴서 다 떨어뜨리죠. 죽이죠. 그게 후예 사일인데 그게 아주 유명한 기록입니다. 아, 이, 이 예와 관련된 거는 뭐 검색하면 요즘에 다 나오고 그럽니다. 자, 에, 다시 본문. 동쪽으로 삼백 리를 가면 고종산이 있다. 이 신제대가 팔지와 북을 두드리며, 아니 신 이름이 제대네요. 에, 여러 신들과 연회를 행한 곳이다. 산속에는 초목이 무려, 무리지어 사는데 에, 그 중에 한 가지 특이한 풀이 있다. 이 풀은 모난 줄기에 노란 꽃을 피우며 둥근 잎을 지녔다. 이 풀로는 독을 치료할 수 있다. 이 산의 위와, 위와 아래에는 숫돌이 많다. 아, 나도 오래간만에 한번 숫돌에다가 뭐 칼이나 낫을 한번 갈아보고 싶군요. 자, 다시 동쪽으로 이백 리를 가면 고요산이 나온다. 염제의 딸 여시가 죽은 뒤 여기 묻혔다. 아, 염제, 염제 신농씨의 딸 여시, 여시. 자, 아하, 여시. 자, 그녀는 죽어서 요초가 되었는데 요초는 잎이 겹, 겹쳐져 있고 노란 꽃이 피며 열매는 실새삼 같다. 이 풀을 먹으면 사람을 좋아하게 된다. 아니, 세상에 이런 풀이 다 있네요. 사람을, 이 풀을 먹으면 사람을 좋아하게 된다. 요초. 한의사한테 또는 경동 한약재 시장 가서 요초를 한번 구해보세요. 아, 사람 싫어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사람을 아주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 풀을 먹으면 사람들을 좋아하게 되네. 자, 다시 동쪽으로 이십 리를 가면 고산에 닿는다. 이 산속에는 산고라는 짐승이 살고 있는데 돼지와 비슷하게 생겼으나 털이 단화 불꽃처럼 붉고 특히 사람 욕하기를 <laughs> 좋아한다. 이 산에는 나무도 무성하게 우거져 있는데 그중 황극이라는 나무가 있다. 에, 누를 황자, 에, 이 극은 대추 극자를 썼네. 자, 이 나무는 노란 꽃을 피우며 둥근 잎에 난초 열매 같은 열매를 맺는다. 그것을 먹으면 생식 능력이 없어진다. 또 무조라는 특이한 풀이 있는데 잎은 둥글고 줄기가 없으며 붉은 꽃이 피고 열매는 열리지 않는다. 사람이 잎을 먹으면 목에 사마귀가 생기지 않는다. 다시 동쪽으로 이십칠 리를 가면 푸르고 큰 산이 우뚝 솟아있으니 도산이라고 한다. 신천우가 이 산에 살면서, 천우, 아까도 신 이름이 또 나왔죠. 어리석을 우자 썼네요. 천우, 아까 이름이 나온 제대, 참. 이 산에 살면서 늘 괴상한 바람과 비를 일으킨다. 산 위에는 천편이라는 나무가 있는데 줄기가 모나고 모습은 해바라기 같다. 이 나무의 잎을 먹으면 음식이 목에 걸리지 않는다. 다시 동쪽으로 오십일 리를 가면 방고산이 있다. 계곡물이 흘러나와 강물을 이루니 명수라고 한다. 이 강은 남쪽으로 흘러가다가 이수로 들어가는데 그 물속에 창옥이 많다. 방구산에는 목목이라고 하는 나무가 있는데 잎은 회나무 잎과 비슷하고 노란 꽃이 피지만 열매는 열리지 않는다. 이 나무의 잎, 잎을 먹으면 어리석지 않게 된다. 또 이 산에는 문문이라는 짐승이 사는데 벌과 비슷하게 생겼으나 꼬리가 갈라져 있으며 혀가 거꾸로 말려있다. 이 짐승은 소리를 잘 지른다. 문문, 아, 뭐 우는 소리도 문문 문문 이렇게 울겠네. 그렇죠? 지금 너무 좀 재미없는 얘기만 계속 나오니까 이 부분과 관련된, 예, 여와가 여호와 얘기, 여와, 여와가 이제 여호와 얘기인데 요거 한 토막만 잠깐 하겠습니다. 이 여와가 돌을 다듬어 가지고 하늘을 메우는 이야기가 여기저기 나오는데 마침 여기에 뭐 고운 뭐 돌이 많이 나온다고 했어요. 그렇죠? 이 돌하고도 관련이 있는가 봐. 왜 여와가 돌을 다듬느냐? 에, 하늘을, 빵꾸난 하늘을 때울라고, 기울라고. 그게 여와 보천이죠. 여와 보천. 하늘이, 하늘이 무너져 가지고 그 하늘을, 응? 때우고 수리하고 그랬다 이거야. 도, 응? 오색 돌을, 오색 돌을 다듬어서. 그게 여와 보천입니다. 이 검색하면은 다 나오죠. 다 나오는데, 이 공공씨하고 전욱씨하고 아주 지구에, 지구에서 이거 엄청난 싸움을 벌였어요. 그래가지고, 예, 하늘에 있던 천공이 무너져 내리고 뭐 난리가 났었죠.
예, 공공씨, 공공, 공공씨하고 전욱, 응? 전욱 고양씨하고, 응? 천자의 자리를 놓고 싸웠다 이거야. 그때 하늘이 실제로 뭐? 응? 하늘에 있던 궁창이 무너져 버렸다 이거죠. 그래서 대홍수가 일어나고 뭐, 응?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이제 한번 본문으로 갑니다. 다시 동쪽으로 오십칠 리를 가면 솟아있는 산이 대고산이다. 이 산에는 아름다운 저복이 많고 갖가지 색깔을 한 돌도 많이 있다. 산속에 우상이라고 하는 풀이 있는데 잎은 느릅나무 잎처럼 생겼으나 줄기, 줄기가 모나고 줄기 위에는 푸른 가시가 돋아 있으며 뿌리에는 푸른 무늬가 있다. 사람이 이 풀을 먹으면 정신이 혼미해지지 않게 되고 체력이 증강된다. 또 전쟁의 피해를 막을 수 있다. 광수가 이 산 남쪽에서 발원하여 서남쪽으로 흘러 이수로 들어간다. 아, 이건 미칠 광자를 썼네요. 미칠 광자. 물 이름이 미칠 광자. 광수도 있어. 참. 해, 물에 새, 새 다리 거북이 자라는데 삼족구, 삼족구, 새 다리 거북. 이 거북을 잡아먹으면 큰 병에 걸리지 않고 종기도 사라진다. 새 다리 거북이라. 참 신기하네요. 자, 다시 동쪽으로 칠십 리를 가면 반석산이 나온다. 이 산에는 가영이라고 하는 이상한 풀이 있는데 키가 일장이나 된다. 잎이 붉고 꽃도 붉지만 열매는 열리지 않는다. 사람이 이 풀을 먹으면 번개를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내수수가 반석산의 남쪽 기슭에서 발원하여 서쪽으로 흘러가다 이수로 들어간다. 이 강에 많이 사는 윤어는 윤어, 에, 몸에 검은 무늬가 있고 붕어와 비슷하게 생겼다. 사람이 이 물고기를 잡아먹으면 생각이 많아져서 쉽게 잠들지 못한다. 합수가 반석산 북쪽 기슭에서 발원하여 북, 북쪽으로 흘러서는 낙수로 들어간다. 이 강에는 등어가 많다. 이 고기는 쏘가리처럼 생겼지만 물속 동굴에 숨어 살고 몸에는 푸른 무늬가 있으며 붉은 꼬리를 흔들어 댄다. 이 물고기를 잡아먹으면 종기가 나지 않고 목덜미의 종기로 인한 큰 병을 치료할 수 있다.
에, 다시 동쪽으로 오십 리를 가면 소실산에 닿는다. 이 산에는 갖가지 풀이 무성하며 수풀도 울창해서 멀리서 보면 둥근 곡식더미처럼 보인다. 이 산 위에는 제휴라는 나무가 있다. 그 잎은 버들잎 비슷하나 가지가 서로 얽혀 다섯 방향으로 뻗쳐 있으며 노란 꽃이 피고 열매는 까맣다. 사람이 그 열매를 먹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져서 성을 내지 않는다. 산 위에는 옥이 많고 산 아래에는 철이 많이 묻혀 있다. 휴수가 이 산에서 발원하여 북쪽으로 흐르다가 낙수로 들어간다. 뭐 휴수, 뭐 실휴자 또는 아름다울 휴자. 참 물이, 물, 물이 많으니까 물 이름도 참 희한한 게 많네요. 자, 이 강에는 인어가 많이 산다. 또 인어가 나왔습니다. 인어. 이 물고기는 긴 꼬리 원숭이와 비슷하게 생겼으나 발톱이 기다랗고 발은 하얗지만 발끝이 서로 마주보고 있다. 이놈을 먹으면 의심증이 사라지고 용감해지며 체력이 좋아지고 전쟁의 피해를 피할 수 있다. 다시 동쪽으로 삼십 리를 가면 태실산이 나온다. 산속에 웅목이라는 나무가 있는데, 웅목, 예, 잎은 배나무 잎 비슷하나 나무는 붉은색을 하고 있다. 이 나무의 가지와 잎을 먹으면 수양이 쌓여 다른 사람을 질투하지 않게 된다. 이 산에는 요초라고 하는 특이한 풀도 있는데 모양은 삽주같이 생겼으나 꽃은 희다. 열매는 까맣고 윤이 나는 것이 산포도와 비슷하다. 사람이 이 풀을 먹으면 편안하게 잠을 자고 악몽을 꾸지 않는다. 이 산 위에는 아름다운 돌이 많다. 자, 자, 일단 아, 여기 또 저기 뭐가 있네요. 뭐가 있냐면은 또 여기와 관련된 전설이 있는데, 아, 요거는 전설 신화가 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읽겠습니다.